천혜의 자연경관 덕에 천리미항으로 불리는 영덕군 축산항에 시끌벅적 마을 축제가 열렸습니다.
동네 사람들 이렇게 어울리는 것도 좋고요. 네, 이 프로그램도 잘 짜여 있고 좋았습니다.
너무 좋고요. 너무 진짜 좋아요.
보면 볼수록 절로 감탄할 수밖에 없는 축산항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 축산항 개항 100년의 기록, 와우 난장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영덕군의 대표 어항인 축산항에서는 개항 100년을 앞두고 특별한 행사가 펼쳐졌는데요. 싱싱한 해산물과 축산항의 옛 이야기가 있는 와우 난장입니다.
천리미항 축산항은 내년에 100년 개항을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올해 과거의 축산항 이야기를 담고 현재의 모습을 담아 미래의 희망찬 응원을 보내고자 와우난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축산항이 내년 개항 100년이다 보니까 그걸 맞이하기 전에 축산항에 숨겨져 있던 과거들이나 지금 남겨져 있는 현재의 모습들을 기록하여 내년 100년이 더욱더 빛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군사적 요충지였고 일제강점기엔 전쟁 물자를 생산하고 나르던 산업기지였던 축산항이 내년이면 개항 100년을 맞이한다고 하는데요. 축산항 100년 보물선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된 지역 밀착형 페스티벌 와우 난장. 특히 지역민들의 참여로 이루어진 프로그램들을 많이 선보였는데요. 이 중에 하나가 바로 축산항 주민탐사대 탐사전입니다.
올해 저희가 축산항 현재 모습을 기록하기 위해서 영덕 주민들과 함께 진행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영덕 주민들의 시선으로 담은 사진과 영상 그리고 어반 드로잉 이 세 가지 작품으로 저희가 전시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영덕 안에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제가 영덕 주민들 아예 대상으로 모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영덕 주민들이 그리는 축산항의 모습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담았습니다. 네.
어업인들의 애틋한 삶과 시골 버스가 오가는 정겨운 축산항의 모습까지 축산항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주민들의 희노애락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저는 축산항 개항 100주년 사진으로 참여를 했어요. 축산항의 10년 전 모습과 변화된 지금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사진을 남겼습니다. 축산항 100주년이라 하는 그 기점에서 제가 작품으로 남겼다 한 건 개인적으로 엄청 큰 영광이고요. 더불어 소원도 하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미항 축산항이 더 많이 발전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아니, 누구인가? 누가 튀김 소리를 내었어? 이런 맛있는 소리를 만들어내는 이분. 얼핏 봐도 요리 실력이 보통이 아니다 싶었는데요. 어머나, 청와대에서 오셨나 봐요.
저는 5분의 대통령을 모신 천상현 셰프라고 해요. 그래서 청와대에서 20년 4개월 동안 근무하고 문재인 대통령 1년 2개월 모시고 명예퇴직을 하게 됐습니다.
와우 난장을 찾은 귀한 손님들을 대접하기 위해 청와대에서 대통령의 중식 요리를 전담한 셰프님을 초청했는데요. 이날 행사에서는 특별히 영덕 축산항을 기념하는 자리인 만큼 특산물을 활용한 요리를 선보였답니다.
영덕에서 오징어가 많이 잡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오징어로 유린기 소스로 해서 버무려 소스를 뿌려서 먹는 그런 요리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약간 단짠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새콤달콤하면서 우리나라의 청양고추를 넣어서 약간 매콤한 맛을 청양고추로 잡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먹었을 때 기분 나쁘지 않은 매운맛, 그게 주안점을 둔 거예요.
청와대 출신 셰프님이 만든 요리를 먹기 위해 이른 시간부터 줄을 선 사람들. 우와, 그야말로 소문난 잔치에 다들 먹을 복이 터졌습니다.
너무 부드럽고요. 간이 너무 잘 맞아요. 역시 맛이 틀리네요.
조금 느끼할 수 있는 거를 새콤달콤한 소스로 맛을 잡아주고 또 이제 고추가 하나씩 씹히면서 매콤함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좀 물리지 않고 계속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 맛있네요.
이거 한다고 그래가지고 한 시간 동안 기다렸어요.
기다린 맛 보람이 있나요?
아, 그럼요.
축산 가자미 식회. 두 번째 바통을 이어받은 셰프님은 바로 이분이신데요. 직접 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원래 뮤지션이고 현대미술가인데요. 오늘 이렇게 셰프로서 여기 초청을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축산에서 나온 가자미 회를 쓰고 한 회 요리랑요. 나머지는 가자미 뼈를 우려내고 만든 육수로 끓인 그 가자미 국수입니다.
얼마 전 영덕에 정착한 현대미술 작가. 아니죠. 이날만큼은 셰프로 맛있는 요리를 선보였는데요. 한국식 잔치국수와 일본식 쇼유라멘을 접목시킨 퓨전 요리. 가자미국수의 맛은 어때요?
약간 우리가 먹는 국수랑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특이한 맛이 나요.
갈 때 가재미 좀 사가야 돼.
뭐라고요?
가재미 좀 사가야 된다고요.
왜요?
맛있어 가요.
오늘은 내가 가자미 요리사! 영덕 축산항 100년 회고의 장. 와우난장의 하이라이트는 주민들이 출연한 특별한 영상 상영회였는데요.
초등학교 그때는 축산항 항국민학교고 지금 초등학교 나와가지고는 뭐 졸업하고 그 후로는 생활전선에 뛰더라가지고 선나무도 하고 배도 타고 뭐 여러 가지 고생 많이 됐죠.
지난 세월 동안 축산항을 지켜낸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담긴 축산항 그땐 그랬지.
축산항을 저희가 오래 만나다 보니까 옛날 과거 옛 이야기의 기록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축산에 이제 계속 살아오신 주민 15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그 인터뷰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축산항의 옛 모습과 그 축산항의 어업 활성기 시대 그리고 그 축산 주민들이 각자 갖고 있는 추억 모습 기억들을 담고 있습니다.
축산을 딱 돌아보니까 이 바다가 막 우리 고향의 바다같이 확 트인 게 그래서 진짜 시원한 게 뭐 동네가 됐다 싶더라고요. 닻을 놔가지고 고정을 딱 시켜 놓듯이 물풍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잘못하다 보면 째지잖아. 그 째지면 풍 째진 수선이 많았어요.
축산항의 과거 전성기 시절을 회고하고 축산항에서 희노애락을 겪으며 평생을 살아온 주민들의 이야기를 담아낸 기록의 장.
저는 왜 딴 데서 왔는데 언제 한 20년 살았나 이게? 근데 뭐 그 말씀 듣고는 아 옛날에 여도 이런 게 있었구나 하는 걸 좀 보고 좀 좋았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이 축산항을 참 힘든 세월을 살았구나. 참 힘들게 모질게 그래 살아오면서 이 지역을 지키고 왔구나. 참 감동스럽게 영상을 본 것 같습니다.
동해안 굴지의 어항인 축산항에서 펼쳐진 신명나는 와우 난장. 올해보다 내년 100주년이 더욱 기대되는 축제의 현장이었습니다.
축산항 개항이 내년 100년인데 200년, 300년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산 좋고 물 좋은 축산항.
항상 활력 넘치는 축산항으로 놀러오세요.
영덕 축산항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의 희망을 느껴볼 수 있었던 와우 난장. 내년에는 더욱 뜻깊은 시간으로 우리를 찾아오길 바라봅니다.